안녕하세요, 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보라요정 라일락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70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레이첼 커스티는 이제 전 얘기를 하면은 해변에서 돌아다니다가 빨주노초 파남까지 색깔의 요정들을 찾았는데요. 이제 보라색 친구 라일락만 남았습니다. 라일락을 찾기 위해서 돌아다니는데요. 어떤 화가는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. 근데 그 그림 속에는 보라 색깔의 말을 타고 있는 보라 색깔의 소녀 요정이 그려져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요정을 자세히 보니까 너무나도 너무나도 라일락을 닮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얘가 라일락이다 하고 뚫어져라 보는데 걔가 갑자기 윙크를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걔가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리고 걔가 라일락이라는 걸 알게 되고 라일락은 몇 시간 뒤 나와서 그림 속에서 나와서 안녕 얘들아 보고 싶어서 하고 인사를 나누고 이제 다 모였으니까 우리 무지개색 나라를 지키러 가자라고 말을 합니다. 그리고 나라를 갔는데 이제 그 못된 마법사가 있잖아요. 그 마법사가 이 모든 시작을 일으켜낸 여왕 요정들을 다 흩어져낸 그 마법사를 잡게 되고요. 그 마법사를 요만한 스노우볼? 던지면 막 눈 내려오는 거 있잖아요. 그걸 에다가 넣고 이제 장난감처럼 여기다 이렇게 놓고, 그리고 이제 여왕님이랑 왕자님? 여왕님? 왕이랑 어디지? 그 요정들 애니메이션이 있는데. 아니, 일단 거기에서 여왕이랑 왕이 있는데 그 왕에게 요정들의 왕, 요정들의 여왕에게 가져다 줍니다. 그리고 고맙다고 하고 무지개색 나라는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입니다. 아, 팅커벨. 아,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이 이야기가 약간 팅커벨 닮은 것 같고요. 둘째, 다 찾아서 다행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다 찾아서 다행인 게 느낀 점이고요. 둘째, 이게 그 보라 색깔까지 다 모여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궁금한 건 첫 번째, 그 나쁜 마법사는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, 다른 책을 또 읽어봐야겠습니다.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보라요정 라일락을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보라요정은 어떻게 찾게 되고 이 무지개색 나라는 살아날 수 있을지, 그리고 다른 이야기 촘촘하게 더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